자, 두 자연수의 곱이 4725래. A라는 자연수하고 B라는 자연수가 있는데 4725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최대공약수가 15래요. 그래서 최대공약수를 G라고 표현하면 얘가 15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A라는 수하고 B라는 수가 있는데요. 얘를 최대공약수로 우리가 정의해 주시면 여기 누군가 나오겠죠. 어떤 수가. 이 A하고 B라는 수는 그러면 서로 소 관계가 되죠. 서로 서로는 공통인 약수가 1밖에 없는 거. 그래서 A라는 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최대공약수 곱하기 A가 쓸 수 있고, B라는 수는 이 최대공약수 곱하기 B라고 쓸 수가 있겠죠. 최대공약수 곱하기 B라고 쓰면 되는 거죠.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해야 돼요? G 곱하기 A 곱하기 B. 그래서 G 곱하기 A 곱하기 B로 나타낸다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실이겠죠. 자, 이 문제에서 그리고 우리가 A라는 수는 그럼 다시 돌아오면 최대공약수 곱하기 A가 되는 거, B라는 수는 최대공약수 곱하기 B가 되는 거죠. 이 값이 4725라는 거죠. 근데 최대공약수가 지금 얼마라는 거예요? 15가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최소 공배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찾아낼 수가 있냐면 G 곱하기 A 곱하기 B가 뭐예요? 최소 공배수죠. 그래서 G 곱하기 A 곱하기 B 이만큼이 뭐가 된다는 거야? 최소 공배수가 된다는 거예요. 얘가 L이 되는 거고요. 최대 공약수. 그래서 두 수를 곱하면 LG로 표현하겠다. LG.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의 합으로. 이게 4725인데 누가 최대 공약수가 15라는 거죠. 15 곱하기 최소 공배수를 했더니 4725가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얘를 15로 나눠주면 최소 공배수는 315가 되겠다라는 거죠. 우리 문제에서.